안녕하세요, 문별초탱입니다. <clears throat> 제가 이번 시간에는요, 어, 마블링, 마블링? 액체괴물? 진짜 뭐라 하기도 뭐해요. 지금 계획이 있구나, 잠시만요. 붕사 이렇게 만들 거예요. 요거. 준비물 이 아이랑 붕사, 저는 약국에서 팔백 원으로 구매를 했습니다. 그리고 아무스 물풀, 섞을 통, 그리고 섞을 통 한 개 더 준비해주시면 돼요. 먼저 통에 물을 넣어주시고 붕사를 넣어줄게요. 이 정도 넣어줄게요. 그 다른 통에다가 물, 물을 넣어주시고 물풀을 넣어줄게요. 지금 다른 통이 없어서 여기다 할게요. 이 정도 넣어주시고 섞어줄게요. 네, 저는 어, 그 여기다가 그 물풀물 넣는 걸 두 번 정도 반복해서 넣어주었습니다. 이 물에다가. 그 다음에 섞어주고 올게요. 이거 추천 아마 미니미니님일 거예요. 네, 저는 이런 식으로 완성이 됐어요. 되게 오 호 같아요. 오 호. 완전 투명투명. 단점이 손에 묻으면 안 떨어져요. 그래가지고 여기에 물 풀물을 조금 더 넣어야 될 것 같아요. 넣어주고 오겠습니다. 네, 이렇게 완성이 됐어요. 한번 물풀물을 넣어줬습니다. 이게 한번 묻으면 안 떼져가지고 힘드네요. 조금. 근데 되게 사디, 사이다 같아요. 사이다. 되게 좋은 것 같아요. 사이다 같아. 이렇게 기포가 사다, 사이다 탄산. 그럼 지금까지 문별초탱이었고요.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안녕.